아, 업로드 안 할 거야?
아니 그냥 먹고 싶은 거 어느 쪽이 더 클까 이렇게 재고 있었는데 왜 그래요? 지상 최대 쇼쇼쇼 추석 특집 세계제일 푸드섹서를 찾아라! 상금은 총 10만원입니다.
에이, 안 하죠.
알았어. 얼마? 오케이, 기분이다. 진짜 우승자는 상금 40만원. <laughs> 아니 잠깐만.
야,
알았어.
돈 때문에 저런 게 아니야.
그러면
뒤에 보너스로 뭔가 더 있어. 돈이 필요한 게 아니라고.
그럼 뭐 필요한데? 아니 왜 얘기를 해?
소원권, 소원권.
아니.
소원 하나 넣어줘 빨리.
성과.
오케이, 10만원에 소원권 한 개!
10만 원의 소원권.
아싸, 소원권! 과연 진정한 푸드섹서는 누가 될 것인가? 오늘의 심사위원 소개합니다. 이무한!
안녕하세요. 황혜성 편집자 이무환입니다.
와!
예.
자, 여러분 준비되셨습니까?
네!
예!
아, 텐션 올리라고!
이러고 파자마 파티 때 친한 척 좀 하지 마세요.
파자마 파티 할 때만 텐션 올라. 무슨 약간 애견스럽고 여성스러운 거 할 때만 텐션 올라 이분.
네? 해봅시다.
오케이.
황룡갑.
자기소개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푸드섹서를 구한다고 해가지고 나왔고요. 매일 밤마다 마라탕으로 딸딸이 치는 연습을 했습니다.
추석! 추석이니까 괜찮아! <laughs> 예! 다음.
네, 저 혜성이 비밀 친구고요. 비밀로 남길 바랬는데 공개됐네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푸드랑 를 좋아하는 김선웅입니다.
푸드과 하는 걸 좋아한다고요?
해석하기 나름이죠.
아, 저는 70kg 이상만 된다고 해서 서류전에서 떨어질 줄 알았는데 69kg라서 혜성이가 또 육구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턱걸이로 통과한 배말랭이라고 합니다.
혜성이 신발 사이즈가 269예요, 여러분들.
자, 룰은 간단합니다.
네.
최대한 섹시하게 우리 무한이가 위가 꼴리게 하시면 됩니다.
섹시하게?
저는 제일 까만 소세지.
아, 평소에 까만 걸 좀 좋아하시나 보다.
플러스.
잘 익은 거를 원하기 때문에. 그리고 소리를 좀 들어봐 주시면 좋겠는데 요거를 제가
잠깐만, 그만 만져. 내가 몰입이 되네.
그대로 안 먹고
아, 내가 몰입이 돼? 아, 잠깐만, 내가 몰입이 돼.
이렇게 꺼내서 살짝 꺼내서, 예, 이렇게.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몰입이 돼, 몰입이 돼.
어떡해.
아,
아니 잠깐만요. 야하게 먹기시 이사 성행위가 아니에요.
아, 야, 꺼져, 씨. 꺼져.
이상.
에, 아, 에, 아,
오.
그렇지, 그렇지. 이놈이 그렇지. 이놈이 그렇지. 이놈이 그렇지. 먹여본 놈이 먹인다고.
야, 남의 건다. 야, 나 남의 거 왜 만져, 씨발.
역시 먹여본 놈이 먹인다고.
아, 감사합니다.
아, 멋있네요, 역시.
아, 60kg대에서는 제가 가장 섹시하게 먹지 않나.
아, 지금 보니까 진짜 대단하시네.
맞아? 예.
좋았어, 좋았어.
아, 너무 잘했는데 첫 번째가.
이분 작년 카섹서 대회에서 1등 하신 분.
이분이 테슬라를 구멍도 없는 차를 여기저기 꼬시다가.
그때 테슬라가 아기를 낳았어요.
아, 맞습니다.
실제로.
맞아요. 잉 전기차라서. 잉.
아.
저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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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자? 아, 야.
아, 자, 좋아.
이거는 씨. 이 새끼 온리팬스 아니야?
자, 자, 오케이.
모자이크 모자이크. 전 여기까지입니다.
아, 이분 뭐야?
아, 이분 욕심 많으시네.
주려고 하시는데.
할게요.
예.
<laughs> 택시에 먹으면 되잖아요.
맞아 맞아
예.
맞죠, 맞죠, 맞죠.
야.
맞아.
갑니다. 자.
아, 예.
교도. 교도.
야, 이거! 이거야! 이거야! 그렇지, 소스가 증명해!
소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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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스.
1등, 1등! 1등, 1등! 이건 1등이야! 이건 1등! 잘한다.
야, 이건 좀 큰 똥을 싼 거잖아.
어부부! 어부부부 나왔다! 어부부! 어부부부부!
와.
부담이 살짝 되는데.
아, 개인적으로 영화 한 편을 본 기분이었습니다.
제 차례인가요?
네.
준비 먼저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아, 좋습니다.
아니요, 유사성행위 대회가 아니야.
악마를 보았다처럼 가겠습니다. 아, 이것들이 쌍으로! 이것들이 쌍으로!
아, 왜? 아, 왜?
야, 현실 고증.
뭐, 나 이것보다 커! 나 이것보다 크다고. 알았어, 알았어.
몰랐어.
아니 지랄 지랄 뭘?
섹시하게 먹으면 되죠?
아, 너무 야한 쪽은 아니야. 섹시하게.
섹시하게.
사람들 막 위 꼴리게 막 알지?
알았어, 윗골리게 할게.
기대된다.
자. 뻔한 시끄럽게.
이게 뭔 얘기야?
그냥 소품 대회잖아.
아니, 섹시하게 먹어. 아니, 섹시하게 먹기 대회라고요.
Fucking shit! 오, 쉣! 와, 과연.
이거 뭐 어떻게 유사 성형기로 해야 돼?
아니야, 이게 섹시하게 먹으면 돼.
뭐야 이게?
하지만 모두의 기대. <laughs> 저버릴 수 있을 것인가?
아 진짜 이상한 새끼들이네. <laughs> 이래도 되나?
이 새끼 족 같은 거
미스터 송.
왜, 뭐 하는데?
만들잖아. 저 됐어.
아 몰라 하라며.
역시!
야, 여기 하나 남았어.
역시! 야, 인연! 아, 이거 큰일 났습니다. 아, 우리 뭐야.
갖고 싶다 소원권.
열심히 해. 너네도 나처럼 될 수 있어.
자, 하겠습니다. 참가번호 4번입니다.
오오오오오.
아, 배고파. 배고파 좀 기다.
아, 설마 설마. 와, 우유 주식회사!
오, 야, 아, 우유비.
우유 주식회사! 우유 주식회사! 우유 주식회사!
야, 잠깐만. 아, 아가 먹지 마 이거. 아이씨, 다 상했다 이거. 엄마 먹게.
이야, 이놈!
계란입니다.
계란?
또 나부터 해?
나와, 나와, 나와,
나부터 할 거야! 나와! 나부터 할 거라고!
나오라고!
나와! 나와! 자신감 없어 나와!
아니, 나부터 할게!
누구세요? 똥 싸는 중입니다.
씨 더러운 새끼 이거. 아, 더러운 년. 그래 먹어라 빨아. 예. 아, 좋아 죽었네. 아, 입이 다 들어가네. 아. 어. 응? 어, 이 새끼 봐라? 잠깐만. 야, 이 설마! 야, 잠깐만, 이 새끼 진짜 똑똑한 새끼야!
이거 형장님 다이어트 하는 방법인데?
야, 애그 아니야! 아, 나 해도 돼?
응.
아, 내가 할게. 내 거 약해.
안돼, 안돼, 먹어.
아, 솔직히 미친놈이야.
아이고.
잠깐만.
아! 아이씨.
진짜 방금, 야, 이거 진짜 절대 안 된다. 뭐해?
뭔데? 아이씨. 씨발, 이거 진짜. 아, 이거
저 기권하겠습니다.
아니, 잠깐. 자, 마지막. 솔직히 이제 푸드섹서 하면 이제 진짜 장난 그만하자. 이제 장난.
니가 선빵 가겼어요 아까도.
알았어, 이제 장난 끝.
라면 먹고 갈래?
안 돼.
자, 이제 진짜 제대로 하는 겁니다.
오케이, 하세요.
그냥 먹고 싶은 거 아니야?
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어우, 야, 이런, 야, 이 새끼 봐라.
와.
야, 무한히 겸살했어. 야, 이 새끼 봐라.
와.
두 번째 너야.
라면 먹고 가라고?
어? 뭐야? 먹자. 먹자. 일단 라면 먹자. 그래. 아, 라면 먹어볼게.
아, 씨발 이상한 거 먹거라.
와.
아, 잠깐만.
배말랭에서 이게 노래 시킨다고 했어. 아까 집 꼬치라고 했대.
안돼. 아, 잠깐만.
아, 이제 갈까?
어어어.
여기까지.
와, 야. 이소룡이 그런 말 했죠. 나는 화려한 발차기를 하는 사람보다 만번 주먹을 연습해서 주먹이 더 센 사람이 더 무섭다.
그런 말을 했었다고?
진짜 명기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선웅이 면, 야, 작살나.
아, 국물이 섞여야 맛있긴 하지.
라면을 툭툭툭 쳐줘. 라면에 대한 예의를 갖춘 거야.
와.
그 다음에 실례하겠습니다.
어? 오.
그 다음에 면을 들어서 내가 먹을 면을 끝까지 들어서 끝까지 확인하는 거야. 그 다음에
오.
와, 존나 윗골이다 근데 진짜.
그니까.
와, 이건 인정.
이상입니다.
진짜 명기다. 오케이, 내 차례인가? 아, 라면 먹고 가자고?
기철이 형이 라면을 끓여놓고 갔잖아.
아, 잠깐만.
기철이 형. 기철이 형.
나 씨발 안 씨발 안 쳤는데 저러는 게 어딨어.
와, 돈 1등!
아, 라면 먹고 가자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오빠 라면 물 올려놨는데. 아, 잠깐만.
실화야?
주말에 했던 거.
왜 이렇게 짜?
아, 라면 다 익었네.
야, 이게 뭐야? 진짜, 야, 진짜야 이게?
아, 진짜. 아, 진짜. 씨발. 오빠가 3분이면 된다고 했지? 오빠가 3분이면 된다고 했지?
야, 기철이 형 오기 전에 빨리 먹자 우리. 기철이 형 먹기. 고생하셨습니다.
자, 우승 10만원하고 소원권.
리얼로 가는 거지?
리얼이야.
자,
네가 평가한 기준이 뭐야?
일단 퍼포먼스 점수 있었고,
오!
오, 좋습니다.
일단 음식 맛있게 먹는 거에 중점을 좀 뒀어요.
오, 진짜구나.
아.
일단 1등 먼저 말할게요. 종합 1등은 선웅이 형.
오!
자, 이유가 뭐야?
잘했어, 잘했어.
이유가 뭔데?
일단 음식을 너무 맛있게 드셨어.
아, 그 라면이 킹이야. 왜냐면 저 새끼 라면, 형이랑 라면 먹는데 침을 꼭꼭 삼켰어.
진짜로?
제대로 먹은 음식이 라면밖에 없어.
오늘 저녁 일단 라면이고,
와, 진짜 라면 너무 맛있어.
2등이 형주 형.
아!
딱 1점 차이.
아, 나랑.
아, 1점 차이. 아.
3등이 건우 형.
어?
아, 좀 아쉽긴 하네요, 근데.
내가 진짜.
내가 꼴등이야.
열심히 했는데.
마지막은 꼴등?
꼴등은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아!
모하비 노코멘트.
아니, 왜냐면은 평소에 맛있게 먹는 걸 너무 많이 봐가지고 이게 보다 보니까 좀
맞지. 그래서 좀 감회가 떨어졌구나.
알겠습니다.
새로운 자극이 아니었다.
자, 그럼 오늘의 추석 특집 푸드섹서를 가려라 우승자는 선응킹!
예! 근데 저 그러면 그거 확실하게 받을게요.
와.
소원권 주시는 거죠?
아, 네.
저 돈 필요 없어요.
아, 예.
저는 돈 필요 없습니다. 소원권.
오페사모 1군 유럽으로 가자.
오페 3519는 유럽으로 갑니다!
미국!
미국으로 갑니다! 아, 야, 농담, 진짜 농담이고 소원권은 우리가 진짜 잘 쓸게.
계속.
아, 왜 돈도 안 받아?
알겠어, 축하해!
오케이!
여러분, 즐거운 한가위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